영상을 하루 이틀 쉬었더니요, 또 카톡이 와요. 보이스톡이 와요. 영상 안 올리고 뭐 하시는 거예요? 아유, 저도 좀 주중에는 쉬어야죠. 그랬더니 쉬지 마세요. 아, 영상은요, 가끔 한 번씩 빠져야 영상의 그 희소성에서 앞서갑니다. 매일 올라오는 영상은요, 아예 뭐 이 양반 영상 뭐 매일 올라오는 거 등한시하고 안 보시게 돼요. 그래서 하루 이틀 쉬었더니 바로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쉴 때는 할 얘기가 없나 보다, <laughs> 찍을 게 없나 보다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고요. 늘 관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1월 8일 날 오셔가지고 1월 30일까지 제가 머무는 콘도에서 같이 생활하면서 힐링하시고 가셨어요. 우리 봉 선생님. 아유, 제가 뭐 바쁘고 나름 남이 챙기고 하느냐고 같이 어울리지도 못하고 그냥 아침에 커피 한 잔씩 먹은 게 전부였는데 식사 한두 번 같이 하고 더 섬세하게 못 챙겨드려서 죄송했습니다. 4, 5월 달에 오실 때는요, 더 재밌게 보내시자고요. 그리고 우리 경기도 안양에 평촌에 계시는 우리 김창균님, 그렇게 한 해, 지난 한 해를 아들을 위해서 노심초사하셨는데 고려대학교 입학하신 거 축하드리고요. 또 변함없는 정기 후원해 주시는 것도 정말 마음 깊이 감사드립니다. 또 김천에 우리 저하고 나이가 같으신 친구 같은 구독자님, 우리 전영조 사장님, 이번 달에도 정기 후원 변하지 않고 꾸준히 도와주심에 열심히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시는 사업에 늘 형통하고 건강하시고, 워낙 건강하시니까 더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투어를 나갔잖아요. 근데 이런 투어에 이런 사람이 끼어서 오면, 어우, 제가 그냥, 저는 제 회사니까 제가 받은 내 손님이고 내가 무너질 수 없는 내가 사장이니까 다 맞춰줬어요. 그런데 한국에서 요청하신 내 거래처 여행사 사장님이 저하고 다 조율을 해서 이제 일정 조정하고 요금 정해서 보내잖아요. 그래서 요즘 가이드도 없고 없어요, 가이드들이. 제가 나갔어요. 그랬더니 밤 12시쯤 도착했는데 밥 안 주냐고?
저녁은 일정에도 없고 이 시간에 식사되는 데가 없어요. 그랬더니 아, 이제 밥도 안 주는 여행이 어디 있어요? 아니, 전 세계 어디를 가도 밤 12시에 내려서 식사되는 일정 여행은 없습니다. 아, 편의점 어디나 좀 돼요. 이건 제가 알아서 편의점 다 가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편의점 가서 뭐 한국 라면도 사고 소세지도 사고 맥주도 사고 편의 제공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그날 숙박을 하고 그 다음날 이제 관광지 부타파크라는 <laughs> 관광지를 갔는데 한국에서 여기 오시면 옵션은 제가 다 넣어드렸어요. 뭐 짚라인, buggy, long tail boat, 뭐 안마 2시간씩 두 번, 세 번 다 넣어드리고 돈 정말 추가되는 거 없이 해서 받아들이고 마이너스 없는 투어를 하니까요. 저는 그렇게 해서 왔는데 이분들이 이제 야간 유흥을 간다고 그래서 제가 야간 유흥 한 두 번 가신대요, 이분들이. 그래서 제가 그러면 한 번에 한 200불씩 해가지고 술, 소주, 맥주 드시고 1시간 반 노래방에서 노시고 같이 나가는 거로 해서 한 두 번 하면 400불 정도. 한국에 그렇게 인폼이 나가고요. 뭐 한국에 있는 여행업체들이 대부분 다 이렇게 알고 안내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 부분 저한테 딱 부타파크에 앉아있는데 제 옆에 오더라고요. 굉장히 겸손한 자세로. 아, 저희가 사실 해외여행 여기저기 많이 다녀봤는데요. 아유, 한 번 밤 노는데 200불은 너무 비싸고요. 아, 저희 뭐 얼마 전에 태국도 갔다 왔는데 태국도 뭐 150불이면 태국. 그래서 저 태국에 있었잖아요. 그래서 어디서 태국에 150불을 합니까? 아니, 그거는요. 저는 사실 투어하면서 그 유흥에 대해서 야간 옵션에 대해서 잘 판매도 하지 않고요. 그냥 알아서들 다녀오세요 하는 스타일인데 이번에 한국의 여행사 사장님이 그거를 물어봤어요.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분명히 그 금액 안내 받으셨잖아요. 아, 안내 받은 사실이 없다는 거예요. 자기는 전혀. 그래서 자기가 뭐 베트남도 가보고 필리핀도 가보고 뭐 태국도 가보고 이분은 뭐 동남아로 그런 것만 하러 다니시는 분인가 봐요. 그래서 내가 그걸 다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지만 한국에서 4개 손님을 보내주는 여행사 사장님 입장이나 또 중간에 모시고 온 분이 있으니까 에이, 불협화음 내면 뭐하고 그걸로 내가 남겨서 그 돈 얼마나 남겨서 그 돈으로 라미 학용품비 사고 라미 교육비 내겠냐. 그래서 막 그냥 포기하고 그게 원하시는 게 얼마예요? 두 번 해가지고 100불 깎아가지고 한 300불에 해달래요. 굉장히 공손하게. 그래서 제가 그래요. 그럼 그렇게 하세요. 저 거기서 돈 안 남길게요. 300불에 두 번 하는 거로 그렇게 해줬어요. 두 번을 반비행에 가서 잘 놀게 해줬죠.
그랬더니 뭐 이렇게 고르고 저렇게 고르고 이거 하고 저거 하고 한국인으로서 하면 안 될 막 주책맞은 짓도 해가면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그렇게 할 때는 한국인이라고 하지 마세요. 아이 뭐 내가 일본말 하니까 일본말인 줄 알아요. 아유 저 사람들이 라오스 사람들이 한국말이니 일본말 하는 거 다 알아요. 그러니까 좀 품격 있는 행동하세요. 그렇게 하고 넘어갔어요. 투어가 진행이 되는데 그 이제 멋있게 생 논두렁으로 된 식당에서 저녁 때 제가 돼지고기 바베큐를 이제 일부 그게 더 비싸요. 원래 삼겹살이었는데 그걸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이제 그 경치 좋은 데로 이제 모시고 가는데 그날 좀 날이 좀 비도 오고 좀 쌀쌀했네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아유, 그 반팔 입고 안 추우셔? 대뜸 하는 얘기가, 아니 그러게 그 호텔 가까운데 아무거나 먹이면 되지 뭐 이 추운데 여기까지 끌고 오고 말이야, 뭐 산속으로 끌고 왔다는 둥 막. 아니 다른 분들 다 좋아하시고 맛있는 식사 비싼 식사 시켜드리려고 하는데 꼭 말을 그렇게 인사말로 물은 거를, 이 날씨가 나 때문에 춥습니까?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합니까? 일행분들이 말렸어요. 사사건건이 같이 온 일행에게 조금 시간이 남으면 왜 시간이 남는 이런 일정을 잡았느냐? 타이트하게 재미있게 우리가 여기서 뭐 호텔에서 2시간 쉬려고 왔느냐? 다른 사람들은 호텔에서 두세 시간 쉬면요, 뭐 안마를 한 번 더 한다든지 뭐 유이폭포를 간다든지 뭐 또 다른 옵션을 해요. 근데 이분은 그런 것도 아니면서 계속 같이 온 사람에게, 그 동생에게 타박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알았으면 3박 5일로 했지 왜 4박 5일로 했냐는 둥, 비엔티엔 가서 시간이 남는데 뭐 할 거냐고 막 따지고 그러는 거예요, 자기네들 일행한테. 그러니까 그 일행분이 그랬어요. 3박 5일은 그때 좌석이 없었고 4박 5일밖에 없었다고 이야기하지 않았냐. 그랬더니 내가 한국에다 낸 돈이 150만 원인데 150만 원에 이렇게 심심하고, 그러니까 밤비행 가가지고 액티비티 다 하고요, 다 포함하고 밤에 잘 놀고 이제 짜투리 시간이 비엔티엔 오면 남아요. 사원 가는 거 외에는 남으니까 마지막 날 쇼핑도 가고 뭐 백화점에도 가고 콩마트에도 가서 자유시간도 드리고 한단 말이에요. 그런 걸 가지고 막 같이 그 계약한 일행한테 소리를 지르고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동남아시아 전 세계 어디를 가도 가는 날 비행기는 밤 비행기고 기내 숙박이고 다 시간이 남아갖고 그때는 추가 옵션 하는데 우리는 지금 추가 옵션을 권하지도 않고 백화점이니 쇼핑센터니 재래시장이니 이렇게 다녀주고 있는데 왜 그렇게 화만 내냐? 왜 생활 방식이 그렇게만 살아왔냐? 모처럼 여행 나왔으니까 같이 온 일행들끼리 기분 좋게 놀다 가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자기는 세상을 그렇게 살지 않았다고 하면서 모든 사람 기분을 다 흐려요. 그래서 내가 불렀어요. 그냥 그랬어요. 여보, 뭐 나랑 나이도 비슷한데 그러지 맙시다. 나 있는 데서 그러지 맙시다. 그 일행들끼리 있을 때 가서 싸우든지 말든지 하고 나 있는 데서 그러지 마. 나도 지금 여기 나와가지고 더운 날 지금 나름 내가 7명 데리고 나와서 뭔 돈을 떼돈을 번다고 나왔겠어요. 어? 아는 거래처에서 부탁하고 또 그렇게 모처럼 여행 온다니까 잘해드리려고 하는데 뭐든지가 다 그렇게 태클을 걸고, 그리고 내가 돈 100불 이상씩 120불씩 깎아줬을 때는 7, 8명이면 돈이 얼만데, 아, 그건 또 고맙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럼 그걸 고맙게 생각하는 사람이 이렇게 행동하면 안 되죠. 그랬더니 이제 그 일정에 포함된 안마가 <laughs> 있었어요. 그거를 제가 진행시키려고 하니까 그거 다 취소해 주세요. 왜 취소를 해요? 아, 우리가 그냥 알아서 갈게요. 알아서 가도 환불되는 거 없어요. 아, 환불이 문제가 아니고요. 우리가 가고 싶은, 이분이 가고 싶어하는 안마장이 길거리에 있는 유형의 안마장들 있잖아요. 그 유사 성행위하고 손장난하고 이런 데 가고 싶은 거예요. 근데 저는 투어하면서 그런 안마장을 데려다 모두 다 드릴 수가 없어요. 여러 가지 위험에 노출되기 때문에. 그랬더니 뭐 일정을 다 취소하고 자기가 하겠다는 둥, 자기가 여기 따져보면 안마가 몇 불이고 여기 호텔이 얼마고 뭐 여기서 차량 이용하는 게 하루에 얼마고 이걸 또 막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 다음에는요 여행사를 한국에서 하나 내시고 손님을 모시고 오세요. 그러니까 같이 온 일행들이 저한테 막 그러는 거예요. 참으시라고, 참으시라고. 자기네들 얼굴 보고 그냥 좋게 좋게 해서 그렇게 좀 보내달라고. 그래서 그냥 기분을 꽉꽉 억누르고 참고 보내는데 공항에 가서 그 사람하고는 악수하고 싶은 생각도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악수도 안 했어요. 말도 안 하고 차에 나가면서 인사말도 안 하고 다른 사람들한테 그냥 개별적으로 인사하고. 근데 자기가 와서 손을 잡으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마지못해서 이렇게 손을 내주면서 그렇게 해서 인생을 살지 말라고. 그리고 해외에 사는 교민이라고 해서 여기 와서 그렇게 막 의학질르고 갑질하려고 하면 되게 한번 골탕 먹을 수도 있다. 다음부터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러고 보냈는데, 아유, 잊어버려야 돼요. 그런 경우는 그냥 머릿속 지우개. 아, 근데 이야기 들어보니까 동네에서도 그렇게 다닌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안에서 새는 바가지가 바깥에 나온다고 안 새겠습니까만은, 아, 그런 사람들은 정말 여행단에 끼지 않아야 되고 혼자 자기 말대로 수첩에 안마 얼마, 차량비 얼마, 교통비 얼마, 식대 얼마, 밤에 유흥 얼마 이렇게 해서 그냥 혼자 다니면서 즐겨야 될 사람이 다른 사람 일행에, 아니 그 150만 원이래야 비행기표 값이 85만 원 주고 끊고 나고 그 여행사에서 저한테 들어온 돈 빼고 그러면 뭐 한국에 있는 여행사에서는 1인당 해외여행 가면서 돈 10만 원 안 남깁니까? 15만 원은 남겨야죠. 10% 이상은. 그거 많이 남겼다고 여기 와서 투덜거리고 저기 가서 투덜거리고 다른 사람들 기분 다 나쁘게 만들고 제 기분 상하게 하고, 이 해외여행을 나오셔갖고 있잖아요. 다소 불만이 있더라도 현지에서 안내하고 있는 안내하는 사람의 기분을 건드리면 뭘 해도 덜 얻어먹고 재미난 이야기도 못 듣고요. 아주 암울하고 침울하고 묵묵한 여행을 하게 돼요. 아니 가이드 하는 분이 화가 났는데 무슨 재미난 이야기를 해드리겠어요? 뭘 맛있는 걸 사드리겠어요? 그냥 책대로 기본에 있는 것만 하자. 그리고 가서 일반 단체 투어식 가서 투어식 먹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일반 투어식에서 업그레이드를 항상 시켜드린단 말이에요. 제가 그걸 결정할 수가 있으니까. 제가 돈 조금 더 쓰면 더 잘 드시고 만족할 수 있는 투어를 해드리는데, 그런 사람들 와서 흙탕물 치고 일행들 기분 나쁘게 하고 현지에서 안내하는 가이드 기분 팍 다운시키면요, 그 피해는 모두 같이 온 일행에게 간다는 거. 이분이 더 여기서 일탈하고 못되게 군 건 더 많은데, 그렇게 그 이야기를 제가 다 하면 인신공격이 될까봐 더 이상 얘기하진 않았어요. 한국 사람이 여기 나와서 주책 떨고 막 나라 망신시켜놓고 자기는 일본만 하고 자기는 중국만 해서 한국 사람인지 모르게 하는 애국자라는데 그게 말이 됩니까? 오늘 댓글 좀 달아주세요. 그래서 항상 저는 그런 기억이 있으면 공항에서 보내면서 그냥 머릿속 지우개로 다 털어버리는데, 이거는 영상에 얘기해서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진 않겠지만 보시는 분들만큼은 와서 이런 행동을 안 하게, 아쉬울 때는 제 앞에서 비굴할 정도로 친절하게 해가지고 돈 그 야간 유흥 두 번 가는 거 120불 깎고 저는 그냥 마음 비우고 싹 해줬더니 자기 목적 딱 취하고서부터는 계속 고춧가루 뿌리고 태클 걸고, 아, 그 사람 참 건강할 것 같더라고요. 몸에서 그냥 아드레날린 암세포가 팍팍 나오는 냄새가 느껴질 정도의 행동을 하는 이분, 다른 분들에게 피해주고 이런 분들 꼭 피해서 팀 짜고 여행팀 짜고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